부분집합의 개수와 관련해서 필수 문제 하나 가져왔습니다. 특정한 원소를 반드시 포함하는 부분집합 아니면 특정한 원소를 포함하지 않는 부분집합, 두 문제를 한번 다뤄보도록 하죠. 자, A집합이 있습니다. 1, 2, 3이 있고요. 부분집합을 다 써보면 공집합 1, 2, 3, 원소 한 개짜리죠. 원소 두 개짜리 써보면 1, 2, 1, 3, 2, 3, 1, 2, 3까지 총 8개가 된다. 부분집합의 개수는 2의 세제곱이다 배우셨고요. 그런데 문제가 1을 반드시 포함하는 부분집합을 구해라 라는 문제가 나왔다고 해보겠습니다. 자, 지금 보시다시피 1 포함됐고요. 1 포함된 것 4개인 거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걸 식으로 어떻게 구하느냐? 1을 반드시 포함하는 부분집합을 구해라 라고 하면 1을 제외한 나머지의 부분집합을 구하면 된다. 1을 반드시 포함함에도 불구하고 1을 제외하고 나머지 부분집합인 요것의 부분집합의 개수 2의 2제곱이라고 쓰면 4가지가 구해진다. 어떤 원리일까요? 1을 포함한다라고 했는데 1을 제외하고 문제를 풀라고 지금 주문을 하고 있죠. 자, 1을 제외하고 부분집합을 구해보면 2, 공집합부터 써야 되겠죠? 3, 2, 3 이렇게 구해질 텐데 여기에 다 1이 들어갈 거라고 생각하면 1을 반드시 포함하는 부분집합이 될 것이다. 자, 다시 한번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A는 1, 2, 3이 있습니다. 1, 2, 3에서 문제가 원소 1을 반드시 포함하는 부분집합의 개수 이렇게 물어보면 1을 제외하고 나머지 것들의 부분집합의 개수를 구하면 된다. 그러니까 2의 2제곱이 답이 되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원소 1을 포함하지 않는 부분집합의 개수는 어떻게 될까요? 포함하지 않는 건 동일하다. 자, 1을 포함하지 않는 거니까 당연히 이것의 부분집합의 개수를 구하면 되겠죠? 그러니까 이것도 마찬가지로 2의 제곱개가 된다. 원소 1을 반드시 포함하던 포함하지 않던 원소 1을 제외하고 부분집합의 개수를 구하면 된다라는 얘기가 되겠습니다. 두 개 값이 동일한 걸 확인하실 수 있고요. 자, 문제를 확장해서 연습 한번 해보겠습니다. 원소가 5개가 원소 나열법으로 나열돼 있네요. A의 부분집합을 구하는데 원소 1, 2를 반드시 포함해야 한다. 어떻게 하면 되죠? 1, 2를 제외하고 나머지 3개의 부분집합의 개수를 구하면 된다. 2의 세제곱.
2번이요. A 부분집합 중 원소 3, 4, 5를 포함하지 않는 것도 마찬가지로 당연히 포함하지 않으니까 나머지 두 개의 부분집합을 구해주면 된다. 2의 제곱개 써주시면 되겠네요. 자, 복합 문제네요. 3번 문제요. 1, 3은 포함하고 5는 포함하지 않는다. 그러니까 5는 제외하고 생각하고요. 1, 3은 반드시 포함해야 되니까 1, 3을 일단은 제외하고 나머지 것들의 부분집합을 구해서 거기에 1, 3을 집어 넣어주면 된다라는 얘기죠. 그러니까 결론은 2의 제곱개가 된다. 자, 이렇게 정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